이곳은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모스크바 도심의 한 지하철 터널. 어느 날 강물 밑에 있던 터널이 물의 하중을 버티지 못하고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느 때와 같이 바삐 출근하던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대참사와 마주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은 터널에 고립되기 전 필사적으로 탈출을 시도하죠. 그날 새벽 터널을 순찰하다가 물이 새고 있는 곳을 발견한 한 직원. 하지만 평상시에 술을 너무 좋아했던 이 남자의 말보다는 기계 수치를 더 믿었고, 그날 아침에도 어김없이 지하철을 가동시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유능한 의사이지만 가족을 챙길 틈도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안드레이. Я 지쳐서 아내가 바람 피고 있다는 심증은 가지고 있었지만 딸에게는 당연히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날은 모처럼 휴무라 딸을 학교에 데려다 주려 하는데 차를 빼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로 하죠. 그리고 안드레이의 아내와 내연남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그녀를 집에 데려다주곤 출근하는데 그날 따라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정도로 길이 너무 막혔죠.

하게 볼수 있는 아침 출근길의 지하철의 모습은 균열이 더 심해진 터널로 인해 곧이어 지옥의 공포를 맛보게 되죠. 지하철 안은 사람들의 고통소리로 가득 채워지고 정신을 차리자마자 딸부터 찾아보는 안드레이. 그리고 패닉 상태가 된 대부분의 사람들은 탈출하기 위해 무작정 선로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 와중에 내연남이 딸을 찾고 있던 안드레이를 바로 알아보죠. 좋트리나 소스에는 풀로 모щност. 42

많은 사람들이 이미 물 위를 걷고 있다는 사실은 모른 채 뒷열차가 역에 도착하기만을 기다립니다. 빨리 그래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하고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이 가까스로 생존할 수 있었죠. 큰 사고가 터지자마자 도시가 마비되고 강물 바로 밑에 자리 잡고 있었던 터널의 문제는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Нам требуется не менее трех часов. Погибший состав образовал пробку вместе месте прорыва, который... Но в любой момент может произойти прорыв. Наихудший вариант развития – затопление метро и подземных сооружений центрального округа. Косяка. сагоэльча, Как-нибудь, пойдем, а?

처음 보는 사이이지만 서로 힘을 합쳐 역경을 헤쳐나가고 있을 때, 내연남은 전기가 흐르고 있는지를 체크하기 위해 미친 짓을 감행합니다. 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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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직 탈출하지 못한 몇몇 사람들과 합류하여 이곳을 빠져나가기로 하죠. 한편 사고 소식을 뒤늦게 접하고 왠지 모르게 안 좋은 느낌이 드는 안드레이의 아내. Скажите, Руководители спасательной операции изначально потеряли массу времени В связи со сложной транспортной ситуацией в столице С каждой минутой ситуация осложняется Уровень воды в тоннеле повышается К это время вода становится больше и больше И токсичность превышает кто это? Ты его знаешь? Знаю 네, Это... Эй! Эй, Что Это... 차가 떠밀려오는 공포스러운 광경을 보면서도 한 남자는 빠르게 나가고 싶은 마음에 직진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개죽음 당한 남자와 대조되게 나머지 이들은 운이 좋게 발견한 통로에서 신락같은 희망을 찾게 되죠 죠 <놀람> 이제는 조금 안심했는지, 내연남의 정체를 알고 있었던 안드레이와 그의 신경전이 시작됩니다. 그때 무너지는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었던 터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여자는 아까 호흡기까지 떨어뜨려 최악의 상황이 됩니다. 멋진 청년은 가까스로 목숨을 부지하지만 지하 입구를 막은 열차 때문에 물이 막혀 수위가 점점 높아지는데 외부와 가까워지는 만큼 절호의 기회가 한번 찾아옵니다 안드레이! <목소리> 안안드레이안드레어디어이어안드레어디어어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 한번 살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죠.

다빠 좋은. 그때 이들의 격한 싸움이 철수하는 구조대의 귀에 들어오죠. Красавцы. Нас нашли. Нас нашли! Нас нашли! Смотрите! Нас нашли! 본격적으로 쏟아지는 물은 다행히 방호벽으로 막아내고, 이제 정말 마지막 목숨을 지켜냅니다. 이제서야 제 정신을 차린 듯, 현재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진심으로 사죄하는 모습을 보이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이 영화는 강물 밑에 있던 지하철 터널이 그 무게를 못 이기며 사람들을 죽음의 공포로 몰아넣는 내용입니다. 재난 스릴러의 스토리를 착실하게 따라가는 전개로 나름 여러가지 긴장의 요소를 섞어서 재미를 주지만 러닝 타임이 2시간을 넘기면서 불륜 스토리를 집어넣어 뭔가의 메시지를 던지려는 어설픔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도 재난 쪽만 놓고 바라본다면 요즘 시대에 친숙한 지하철을 소재로 밀폐된 공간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착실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하철이 달리다가 급정거를 했을 경우 방심하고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끔찍한 사고를 당하는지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영화 제목이 굉장히 대충 지은 것 같지만 의외로 스케일이 크고 약 150억의 제작비를 투자한 나름 대작인 영화 '메트로'였습니다.